립스틱을 바르려니 살짝 과한 것 같고, 립밤을 바르기엔 발색력이 좀 아쉽고, 립글로즈를 바르기엔 마스크 속에 무게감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찾게 되는 오늘은 틴트예요. 요즘은 나갈 일도 줄고 마스크를 하기 때문에 립스틱을 잘 안 바르는 등 예전에 비해 립 메이크업을 많이 하지 않는데요. 이런 상태에서 마스크를 늘 착용하니까 립 케어가 잘 되지 않아서 입술이 건조해지고 입술 상태가 나빠지기도 하죠. 이럴 때를 대비해서라도 다들 틴트 하나씩은 가지고 다니시죠? 드라마나 예능을 보다 보면 예쁜 연예인들의 입술이 좀 건조해 보여서 눈에 띄었는데 다음 컷에서는 바로 촉촉하게 변한 모습을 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연예인들도 요즘은 TV 화질이 좋아지다 보니까 피부나 입술 상태가 바로바로 보이는데, 밤낮 없는 촬영으로 스트레스가 많을 때는 입술 상태가 별로여서 립스틱을 발라도 입술이 깨끗하고 이쁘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럴 때도 사용하는 틴트. 그럼 여러분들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연예인들에게 직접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틴트 브랜드는 뭔지 아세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국내 브랜드 top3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브랜드는 미샤. 제품으로는 테어 틴트 매트 타투, 위시스톤 틴트 통통 젤리, 데어 틴트 촉촉 벨벳 외 다양한 컬러의 제품이 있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마몽드. 제품으로는 하이라이트 립 틴트 벨벳, 하이라이트 립 틴트 매트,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 세 번째 브랜드는 페리페라. 제품으로는 잉크무드 매트 틴트, 잉크 틴트 세럼, 잉크 마트 블러 틴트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 이어서 글로벌 브랜드 top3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브랜드는 3CE. 제품으로는 블러 워터 틴트, 다양한 컬러의 플래시 립 틴트가 있어요. 두 번째 브랜드는 베네피트. 제품으로는 러브 틴트, 플레이 틴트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 세 번째 브랜드는 입생로랑. 제품으로는 따뜨아주 꾸띠르 벨벳 틴트, 베르니아 레브르 스프링룩, 베르니아 레브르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 이상으로 올해 연예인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틴트 브랜드를 소개해드렸어요. 이 중에서 포토샵한 것 같은 블러 효과를 비롯해서 입술과 부드럽게 밀착되는 발림성, 가볍게 발라도 선명하게 컬러가 잘 올라오는 발색력, 코팅막에 의해 잘 지워지지 않는 지속성 중에 자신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능들을 찾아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온종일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으니 뽀송하고 매트해서 최대한 덜 묻어나는 제품들도 잊지 마세요.